진짜 무서운 공포귀신 월드컵. 진짜 제일 무서운 공포귀신이 뭔지 한번 월드컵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나벨 대 뱀파이어. 뱀파이어. 이게 이 영화, 이 포스터 비주얼상으로 봤을 땐 그렇게 무서운 걸 모르겠네요. 이 뱀파이어라는 소재 자체는 굉장히 재밌는데, 그래도 이게 소재가 재밌지 무섭다는 느낌은 못 받았거든요. 솔직히 애나벨 봐봐. 벌써 이게 공포 영화에 그 법칙이 있어요. 인형이면은 무조건, 무조건 무서워요. 애나벨 인형인데 생긴 것부터가 벌써 압도적이잖아요. 이거는 귀신이 안 들린 그냥 인형이라고 해도 이렇게 생겼으면 무서워요, 솔직히. 그래서 애나벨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모 귀신 대 자유로 귀신. 모모 귀신이 내가 알기로는 그거예요. 어떤 일본의 한 조형물 만든 예술가가 만든 작품이거든요. 이게 굉장히 기괴스럽기는 한데 그걸 알고 보니까 이건 작품이다 하니까 그래도 좀 무서움이 반감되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자유로 귀신은 이게 되게 현실성이 와닿는 게, 이거 스토리 아시는 분들 알겠지만 한국의 괴담이에요. 한국에 있는 운전을 하다 보면 자유로에서 이런 귀신을 만날 수가 있다. 이것 때문에 아마 자유로 지나가는 차주분들이 한동안 공포에 엄청 떨었을 거야. 그래가지고 이게 좀 더 와닿는 그런 귀신이지 않나. 모모 귀신은 현실적으로 나타날 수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공포가 좀 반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자유로 귀신 가겠습니다. 있을 수 없는 목의 각도 대 캐빈 인 더 우즈 발레리나. 저 있을 수 없는 목의 각도, 이거 엄청 오래된 짤이죠. 일단은 킬포인트가 일단 목의 각도 첫 번째, 그리고 여자의 표정. 진짜 뭔가 재밌다는 듯이 기괴하게 웃고 있잖아요. 이게 킬포인트예요. 진짜 이거를 어렸을 때 봤는데 그때 보고 나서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이 표정이. 그래가지고 저는 목의 각도거든요. 캐빈 인 더 우즈는 B급 영화잖아요. 이게 진짜 사람들이 재미없고 킬링 타임으로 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딱 그 정도였어요. 무섭다는 느낌은 하나도 못 받았고 그냥 와, 별게 다 나오네. 별걸 다 기괴하게 만들어놨네. 근데 무슨 내용인지는 잘 모르겠다 하고 캐릭터마다 매력이 좀 느껴진다는 느낌은 별로 못 받았기 때문에 이 목의 각도가 더 무섭지 않나. 다음은 테케테케 대 곤지암 귀신. 이거 비주얼상으로 봤을 때 테케테케가 너무 안 무섭게 나오긴 했네요. 근데 이게 괴담이고 사진이나 짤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서 그렇기는 할 것 같은데, 이게 아마 다리가 없던가? 그래가지고 팔꿈치로 기어다니는 관절 귀신류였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일본에 되게 유명한 요괴 중 하나에서 유래했다고 알고 있는데, 곤지암 귀신이 저는 훨씬 무서워요. 이 영화 본 사람은 이 영화 본 사람이랑 안 본 사람이랑 이거 체감이 다를 거예요. 이 사진이. 이거의 충격이 진짜 한 일주일은 가시질 않아요. 이때 너무 놀라가지고. 와, 이게 페이크 다큐라서 안 그래도 집중해서 보고 있는데 이런 비주얼이 진짜 갑툭튀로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제 기억에 영화관에 있던 사람들이 막 다 비명 질렀어요. 막 지긋하게 생긴 아저씨들도 막 우우우우 막 이러면서 <laughs> 진짜 다 지리면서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곤지암 귀신이 한국 역사 영화계에 남을 공포 장면 중 하나를 그래도 찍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음은 마네킹 인간 대 IT 광대. 이거는 배그한 사람들은 마네킹이 무섭지 않아? 다들 한 번씩 경험하지 않았어요? 방에 들어갔는데 <laughs> 마네킹이 쳐다보고 있는 거? 사람인 줄 알고 호들갑 놀라잖아요. 그래가지고 난 마네킹이 더 무섭다고 생각해요. 특히 광대도 진짜 좋은 아이템이죠. 진짜 오랜 세월이 지났는데도 광대가 아직도 보면은 흠칫흠칫해요. 왜냐? 아직도 미국 같은 데에서 막 강력범죄 같은 거 일어날 때 광대탈 쓰고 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막 소름 끼치는 사건들 보면은 자기의 광기를 표현하기 위해서 막 광대탈을 쓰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 때문에 좀 와닿기는 한데, 일단 이 IT 광대라는 영화를 제가 안 봤어요. 되게 유명하고 수작이라고는 알고 있는데 안 봤거든요. 근데 저는 마네킹이 현실적으로 나타났을 때 더 무서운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광대공포증은 없거든요. 근데 마네킹은 그 배그할 때 PTSD가 좀 있어가지고 <laughs> 왠지 진짜 저게 마네킹 맞나 하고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마네킹 하겠습니다. 다음은 사다코 대 직소. 이거 사다코는 영화를 안 봤지만 이 장면은 다들 알 거예요. 그 우물에서 기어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우물에서 다시 TV로 기어 나온다. 이게 얼마나 혁명적인 생각이에요. 진짜 입체적인 공포심을 자극한단 말이에요. 너무 명작이라고 생각해요. 이 직소 소우도 진짜 재밌게 봤죠. 근데 저는 고어한 거에서는 그냥 혐오감은 느끼는데 공포감은 잘 못 느끼겠더라고요. 너무 비현실적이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그 잔인한 장면이 무서운 거지 직소 자체가 무섭다고 와닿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공포영화의 엄청난 장면을 하나 만든 사다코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미라 대 사일런트힐 간호사 귀신. 이 미라는 참 볼 때마다 무섭다는 느낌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역사적인 사료 막 이런 걸로밖에 인식되지가 않더라고요. 미라 영화 되게 유명한 것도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것도 진짜 재미없게 봤어요. 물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이 사일런트힐 간호사 귀신은 무서운 걸 떠나서 진짜 이 사진이 이렇게 나와서 그렇지, 전 진짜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캐릭터 자체가 그렇게 그로테스크할 수가 없어요. 막 굉장히 이쁜 것 같으면서도 실제로 보면 기괴하고 그런 매력 때문에 이 영화를 보고 나면은 그 간호사 귀신이랑 삼각두 이거 두 개만 진짜 기억에 남아서 잊혀지질 않아요. 이 두 개만 생각나. 사일런트힐 영화 하면은. 그래서 저는 사일런트힐 간호사 귀신으로 하겠습니다.
팔척 귀신 대 기담 엄마 귀신. 와, 이거는 진짜 박빙이다, 박빙. 팔척 귀신은 생긴 걸 떠나서 글로 봐야 진짜 재밌잖아요. 알죠? 그 글로 브금 틀어놓고 보면은 진짜 재밌는데 이게 막 상상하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 공포를 싫어하는 사람도 팔척 귀신은 알 거예요. 왜냐? 너무 유명한 괴담이거든. 한번 보고 나면은 재밌고 막 그 기괴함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근데 기담 엄마 귀신도 지금 개인적으로 우리나라 공포영화 중에서 제일 무서웠어요. 이 장면이. 이제는 좀 오래된 영화잖아요. 제가 어렸을 때 봤는데도 지금도 다시 봐도 너무 무서워요. 이거 아직도 기억나는 게 처음 볼 때 우리 누나가 이거 보다가 의자에서 아마 컴퓨터로 보고 있었거든요. 보다가 의자에서 이 장면 나오자마자 의자 뒤로 진짜 나뒹굴어졌어요. 진짜 총알처럼 통 튀어나와가지고 건너편 벽으로 넘어져 버리더라고요. 자빠져서. 그 정도로 압도적인 비주얼이었어요. 이게 바이럴인지 아니면 그냥 돌아다니는 괴담인지 모르겠는데 그 괴담이 있었어요. 기담 엄마 귀신 이 연기한 이 귀신 배우가 자기 역할을 제대로 소화를 못했대요. 처음에. 연기를 너무 못해가지고 감독한테 엄청 혼났나 봐요. 그래가지고 엄청 혼나서 이제 계속 NG가 나니까 여자 배우가 속상해서 울었대요. 그래서 울어가지고 더 이상 촬영을 못하게 생겼으니까 감독이 야, 너 나가서 울음 그치고 와. 막 이랬나 봐요. 그래가지고 얘가 울면서 나갔는데 화장실 가서 좀 울고 왔는데 화장실 갔다가 다시 촬영장으로 오더니 바로 자리에 앉아서 연기를 시작하더래요. 그래서 감독이 바로 스탠바이를 들어갔대요. 근데 거기서 이 장면이 탄생을 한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 연기를 한 배우가 자기가 연기한 거를 전혀 기억을 못 한대요. 그래서 이게 빙의가 돼서 한 거 아닌가? 그때 그 연기는 사실 진짜 귀신이 아니었을까? 막 이런 괴담들이 엄청 돌아다녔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기담 엄마 귀신이 더 무서웠다고 생각해요. 예, 비주얼도 그렇고 아직도 더 무서워요. 다음은 엑소시스트 대 강시. 솔직히 이건 좀 진부하다. <laughs> 좀 진부해요. 하도 많이 봤어요. 너무 닳고 달았어. 엑소시스트 정말 좋은 영화죠. 진짜. 근데 너무 오래됐어요. 진짜 너무 많이 여기저기서 그 명작 공포 영화로 소개해주고 하도 많이 저도 봐가지고 제 뇌에서는 닳고 달아서 더 이상 무섭지가 않아요. 강시도 그 중국의 전통 요괴잖아요. 엄청 오래된 클리셰라서 처음 봤을 때만 좀 신선했지 막 계속 찾고 싶고 이 소재가 재밌고 무섭고 이런 거는 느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둘 다 솔직히 별로 안 무서운데 그래도 꼽자면 역시 그 수작인 엑소시스트지 않나. 다음은 13일의 금요일 제이슨 대 발락. 둘 다 영화에 나오는 캐릭터죠. 일단은 얘는 스릴러고 얘는 완전 호러물, 컨저링에 나오는 얘니까. 저는 솔직히 그 살인마 이런 류보다는 영화는 그 호러가 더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컨저링에 나오는 발락이 일단 비주얼상으로도 그냥 봤을 때 딱 더 무섭게 생기지 않았어요? 뭔가 사람 같지가 않잖아요. 괴기하게 생겨가지고 좀 발락으로 가겠습니다. 이 수녀 같은 컨셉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다음은 착신아리 귀신 대 토시오. 와, 이거는 일본 공포영화계의 거의 그 2000년대 초반의 수작, 가장 그 인기 많았던 영화 중 하나네요. 둘 다. 착신아리 귀신은 일단 본 사람은 알겠지만 이거 그 귀신이 무섭다기보다는 전화 벨소리가 너무 무서워요. 이 내용이 이렇거든요. 그 어떤 벨소리가 들려서 그 전화를 받으면은 그 전화 통화 내용이 내 자신이 누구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게 미래의 이야기거든요. 근데 얼마가 지나면은 제가 진짜로 그 이야기를 해요. 똑같은 대사를 치고 그러고 나면 죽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 전화를 받으면 결국 죽는 거야. 이 벨소리가 들렸다? 내 핸드폰을 받는다? 무조건 죽어. 근데 안 받아도 죽어. 그러니까 이 벨소리가 제일 무서워요. 근데 이게 뭐가 짜증나냐면 내 핸드폰에서 갑자기 저 벨소리가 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떠나질 않아요. 그래서 집에 혼자 있다가 지금 이 영화 본지 오랜 세월이 지났는데도 문득문득 그 밤에 무서워질 때 있잖아요. 그때 핸드폰에서 갑자기 저 벨소리 울리면 어떡하지? 막 이런 오만 가지 잡생각이 들면서 점점 공포의 눈덩이가 커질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착신아리 귀신이 전 더 무섭다고 생각해요. 토시오도 물론 무섭죠. 얘는 근데 솔직히 비주얼적인 면보다는 갑툭튀가 좀 짜증났어요. 그러니까 소재가 재밌다거나 스토리가 재밌다거나 이런 거는 솔직히 전 잘 몰랐고, 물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그냥 갑툭튀 때문에 너무 무서웠다. 개인적으로 갑툭튀만으로는 착신아리 귀신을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 애기 비주얼로는 얼마나 착해, 애기인데. 착신아리로 가겠습니다. 다음은 부기맨 대 물구나무 남동생. 이 부기맨이 그 미국에서 되게 유명한 밈처럼 번진 그런 그 귀신류 중에 하나로 알고 있는데, 장롱 속에 숨어 있다가 나타나고 막 그런, 그 요즘으로 따지면 슬렌더맨급 한 10년 전 유행했던 괴담으로 알고 있어요. 영화로도 나오고 그랬다는데 솔직히 잘 몰라요. 물구나무 남동생도 사진은 익숙한데 잘 몰라요. 근데 딱 비주얼만 봤을 때 참 물구나무 남동생이 훨씬 무섭네요. 이게 봐봐. 눈부터 벌써 이 세상 사람이 아니야. 나를 가만두지 않겠다잖아. 광기에 그냥 찌들어 있어. 만나면 그냥 죽는 거야. 그래서 물구나무 남동생 가겠습니다.
다음은 아오오니 대 여고괴담 귀신. 이 아오오니 고전 게임 공포 게임으로 알고 있어요. 게임 한 번 해보기는 했거든요. 근데 어우 씨, 안돼, 죽기 싫어, 살아야 돼, 막 이런 느낌이지, 우와 너무 무서워, 나 죽을 것 같아, 막 이런 느낌은 아니었어요. <laughs> 이 그 시대가 좀 그런 것 같아요. 옛날에 그 당시에 게임 나왔을 때 게임 했던 사람들은 진짜 무서웠을 것 같아요. 그런 게임이 없었으니까. 근데 저는 그냥 그렇더라고요, 솔직히. 그냥 아, 이런 거구나. 사람들이 막 BJ들이 그 게임 하면서 무서워서 막 지리는 것 같고 막 호들갑 하던데 나는 별로 안 무섭네 막 이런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고괴담 귀신의 아직도 이 장면 가끔 명작 막 특선 해가지고 나오잖아요. 그리고 막 편집해가지고 이 부분만 잘라서 보여주는 것도 있고, 그러면은 아직도 좀 놀라요. 너무 얘가 일단 여고에 사는 귀신이라는 것 자체가 너무 무서운데 튀어나오니까, 원래 여자 귀신이 무서운데 또 여고괴담이라서 머리도 막 길고 그런 애들인데 거기에 귀신들이 저 복도 끝에서 막 당당당당 하고 뛰어나오는 건, 아우, 처음 본 사람들은 처음 볼 땐 무조건 놀랐을 거예요. 예. 지금도 너무 예고 없이 갑자기 튀어나오면 놀라는데 처음 본 사람은 다 무서웠을 거예요. 저는 그래서 여고괴담 귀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토미에 대 데스포레스트 귀신. 토미에 이거 이토준지 작품에 나오는 그런 여자, 그 기괴한 여자를 알고 있어요. 그 계속 모습이 바뀌는. 그리고 데스포레스트 귀신은 아마 게임이죠? 근데 제가 저 만화도 너무 오래전에 보고 저 게임도 안 해봐서 둘 다 잘 모르겠는데, 그냥 비주얼적인 면만 봤을 때 일단은 웃고 있으면은 이거는 광기란 말이에요. 나를 절대 가만두지 않아. 얘는 만나면 어떻게 될지 생각해봐요. 데스포레스트 귀신 얘는 만나면 당장 물어 뜯어가지고 아그작아그작 씹어먹겠다, 이런 광기가 관상에서 벌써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데스포레스트로 하겠습니다. 다음 해피데스데이 살인마 대 헬레이저. 해피데스데이 이게 그 영화가 타임루프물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계속 막 살인하는 거죠. 근데 이게 어째 줄거리보다 노래가 더 기억에 남아요. 벨소리 있잖아요. Yeah, it's my birthday and I got to pick up the phone. 이 노래 중독성이 쩔었던 영화로 기억이 나네요. 헬레이저는 잘 모르겠는데 이제 디지털 풍화가 굉장히 많이 진행된 걸로 봐서 고전 명작 같아요. 그 생긴 게 약간 좀 어벙해 보이는데 순해 보이는데 좀, 아, 저 살려주실래요? 하면 살려줄 것 같이 생겼어요. 그렇지 않아요? 물론 얼굴에 막 뭐 이렇게 박혀있는 거는 기괴스럽긴 한데 사람 자체가 원래 악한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해피데스데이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노크 가면 대 거울 귀신. 이거는 무조건 거울 귀신이에요. 왜냐? 저는 이 거울 귀신 짤이 굉장히 오래된 짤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아마 동영상인데 그 여자아이가 화장실에서 거울 보고 있는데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 저렇게 변하는 거예요. 나는 가만히 있는데. 근데 이게 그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 불구하고 아직도 공포 사이트 같은 데 가면은 저 짤들이 많이 쓰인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수없이 봤지만 아직도 흠칫흠칫 놀라요. 그래서 무서운 거 보러 갔다가 저 짤 보고 아, 오늘은 보지 말고 내일 볼까? 이렇게 고민하고 다시 나간 적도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거울 귀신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16강이니까 빠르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애나벨 대 착신아리 귀신. 아, 근데 좀 고민된다. 착신아리 귀신. 이거는 지리는 부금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 착신아리가 가야 돼. 거울 귀신 대 기담 엄마 귀신. 이거는 기담, 무조건 기담이죠. 예, 아이고, 이거 그 화면 커질 때도 무섭다. 있을 수 없는 목의 각도 대 마네킹 인간. 비주얼이 목의 각도가 지린다. 이거는 잊혀지지가 않는다. 사일런트 힐 간호사 귀신 대 엑소시스트. 저는 무서운 걸 떠나서 이 간호사 누나가 매력이 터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간호사 귀신으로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데스포레스트 귀신 대 여고괴담 귀신. 이거는 여고괴담. 왜냐면 내가 본 영화에서 얘가 진짜 무서웠어요. 네, 곤지암 귀신 대 물구나무 남동생. 곤지암. 이거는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진짜. 사다코 대 자유로 귀신. 이거는 사다코. 이 그 컨셉이 지금 당장 컴퓨터에서 기어 나온다고 생각해봐요. 얼마나 무서워. 해피데이스 살인마 대 발락. 이거는 비주얼적인 면만 봤을 때 발락이 더 무서운 것 같아요, 저는. 그다음에 착신아리 대 사일런트. 무서운 거는 착신아리가 더 무섭죠. 착신아리로 가겠습니다. 그다음에 여고괴담 대 곤지암이죠. 이거는 진짜 여고괴담이 옛날에는 진짜 무서웠는데 지금은 곤지암이죠. 사다코 대 발락. 사다코가 더 무섭습니다. 예, 이거 튀어나오는 거 어떡할 거야. 지금 컴퓨터에서 튀어나온다고 생각해봐요. 기담 엄마 귀신 대 있을 수 없는 목의 각도. 이거는 기담 엄마 귀신이 진짜 와, 비주얼 봐요. 커질 때마다 무섭다니까. 곤지암 귀신 대 사다코는 곤지암. 왜냐면 사다코는 날 놀라게 하진 않거든. 착신아리 귀신 대 기담 엄마 귀신. 이거는 기담 엄마. 아, 이제 마지막인데 곤지암 대 기담 엄마 귀신이에요. 와, 이거 너무 라인업이 뭘 골라야 할지 모르겠네요. 개인적으로는 진짜 기담 엄마 귀신이 맞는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이거 그 영화에서 끼룩끼룩 하는 소리 있거든요. 진짜 어떻게 사람이 입으로 이런 소리를 낼 수 있지? 하는 소리를 낸단 말이에요. 막 끼룩끼룩 끼룩끼룩 하는 소리가 있어요. 흉내도 못 내겠는데, 아, 그 소리와 이 비주얼의 조화가 진짜 제 뇌관에 있는 모든 공포신경을 자극을 해요, 진짜. 그래서 기담 엄마 귀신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담 엄마 귀신으로 가겠습니다. 우승 축하한다. 네, 랭킹 한번 볼까요? 랭킹 보자. 뭐가 우승했나? 랭킹 곤지암 1등 했네요. 저도 이거 2등까지는 올라왔었는데 뭐 개인적인 차이겠죠? 2등이 제프 더 킬러, 모모 귀신, 순위권에 있네요. 피짱. 이게 64강인데 32강으로 진행해서 안 나온 애들이 좀 있네요. 표정 없는 여자나 데스포레스트 귀신도 있고, 사일런트 힐이 은근 이걸 무서워하는 사람이 많네요. 그냥 매력만 있다고 생각했는데. 팔척 귀신이랑 좀비도 있고. 저는 기담 엄마 귀신이 1등 했는데 여러분은 어떤 게 마음속에서 1등이었는지 궁금하네요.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자, 이것으로 공포귀신 월드컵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